안녕하세요. 전국 영상감독 부동산TV 김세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경북 의성에 있는 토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소 축사를 하실 분이나 투자로 하실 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토지입니다. 토지 평수는 3만 1000여 평이고 올 전체 계획관리로 되어 있는 그런 토지로서 투자 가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. 평당 가격은 7만원이고요. 활용만 잘 하신다면 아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합니다. 토목은 조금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거의 평탄하게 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. 이런 토지 만나기 힘듭니다. 기회 왔을 때 잡아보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새로운 정보 많이 많이 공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김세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오줌 누는 거 찍지 마소.
찍었습니다.
그리 대충 요렇게 내가 보러 오라고.